오늘 우리에게 부어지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의 눈이 뜨여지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만나는 이 시간, 이 자리, 여기 모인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람은 같은 상황을 경험하면서도 전혀 다른 생각을 하게 되거나 그 상황에 대하여 서로 다른 관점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같은 상황에 놓여 있다고 하더라도 나의 시선과 또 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마음과 생각이 달라지게 되지요. 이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신발 회사에서 아프리카의 신발을 수출하기로 판매 전략을 짰습니다. 신발을 수출하기 위해서는 현지의 상황 그리고 시장 조사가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했기 때문에 두 사람의 직원이 현장에 파견되어 시장 조사를 한 후 각각 이렇게 보고합니다. 한 사람은 아프리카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맨발로 다니므로 신발을 주면 불편함을 느끼고 모두 벗어버린다고 보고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신발을 수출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이라고 보고하였지요. 그러나 함께 시장 조사를 한 다른 한 사람은 이렇게 보고합니다. 우리의 수출 시장은 열렸습니다. 아프리카의 많은 사람들 중 신발을 신은 사람이 몇 명 되지 않기 때문에 그들에게 신발의 유용성과 판매 전략을 잘 세운다면 아프리카는 우리의 최고 수출 시장이 될 것입니다. 라고 보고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동일하게 이 아프리카라는 현장에 파견되어 현지 상황을 보고 느꼈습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이 보고한 내용은 어떠했습니까? 서로 다른 관점에서 서로 다른 내용을 보고합니다. 사람들이 신발을 잘 신지 않는다는 그 가정하에서 한 사람은 사람들이 신발을 잘 신지 않으니 신발을 팔 수 없다라고 말하고, 다른 한 사람은 신발을 신지 않는 상황이니 우리가 신발을 팔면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동일한 상황을 우리가 마주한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은 각각 다른 관점에서 그 상황을 보고 해석하고 결과로 이루어내는 것이었죠. 또한 우리가 자주 인용하는 이야기 중에서도 물컵에 담긴 물 이야기가 있습니다. 물컵에 절반 정도의 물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물컵을 보고 물이 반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반면 또 다른 사람은 물이 반이나 남았다고 말합니다.
동일한 컵과 동일한 물의 양을 본다고 할지라도 사람들 각자는 자기 자신의 생각을 관찰하여 그 물컵을 바라봅니다. 동일한 상황을 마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다른 관점을 가지고 그것을 해석하고 판단하는 것이지요. 이 두 이야기처럼 우리는 동일한 상황을 우리가 마주하고 있더라도 서로 다른 생각으로 그 상황을 판단하여 생각합니다. 아울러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의 관점과 생각, 그것이 판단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자신의 관점은 자신의 말과 자신의 행동과 앞으로의 삶의 방향성을 결정짓게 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이와 같이 같은 상황, 또 다른 관점, 이와 같은 상황들이 오늘 말씀에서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같은 상황을 경험한 이들이 전혀 다른 관점으로 자신의 상황들을 판단하며 싸우고 그 부정적인 마음은 결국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저버리기는 모습으로 발생하기도 하지요. 오늘 우리 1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온 백성들은 큰 소리로 밤새도록 통곡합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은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 돌아온 정탐꾼들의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기 위해서 각 지파별로 한 명씩 총 12명으로 꾸려진 정탐대가 그 가나안 땅으로 보내집니다. 그리고 이들은 40일 동안 그 땅의 정보를 수집하고 돌아오게 되는데요. 그들은 같은 것을 보았고 또 같은 상황을 마주했으며 비슷한 정보들을 수집했지만 전혀 다른 보고들을 내어놓기 시작합니다. 그 땅에서 본 것, 마주한 것에 대한 객관적인 보고는 비슷했을지 몰라도 자신의 생각과 또 자신의 믿음이 드러난 주관적인 보고, 즉 하나님이 주신 땅을 점령할 수 있는지에 대한 보고가 이들의 판단과 이들의 상황에 따라 다르게 이루어졌던 것이지요. 먼저 그들이 마주한 동일한 상황에 대해서 그들은 이렇게 보고합니다. 우리 민수기 13장 27절의 말씀 함께 앞에 화면 보시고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들은 자신들이 정탐하고 가지고 온 과일을 내어 보이며 가나안 땅의 비옥함을 강조합니다. 이는 12명의 정탐꾼들 모두 본 상황, 그들이 마주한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더불어 그 땅에 사는 족속들과 성읍들에 대해서 자신들의 생각을 덧붙여 보고하기 시작하는데요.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에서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은 매우 강하고 또한 그 성읍은 크고 견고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두려워하던 아낙자손들과 거인 족속들, 여러 족속들이 그 가나안 땅에 거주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자신들을 낮춰 부르며 거인 족속들에 비해 우리 스스로 보기에 메뚜기 떼와 같은데 우리는 우리보다 더 강한 그 백성들을 치지 못할 것이며 또 그 땅을 취할 수 없을 것이라고 낙담하게 되지요. 이러한 정탐꾼들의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도 침울해지기 시작합니다. 사람이 극한의 상황에 처하거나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면 이에 마음이 크게 흔들리고 동요되듯이 정탐꾼 대다수가 앞다투어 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자 사람들은 절망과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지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자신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셨고 광야 생활 동안 지켜주셨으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노라고 약속하셨지만 그들 자신의 눈앞에 이 부정적인 상황, 이 고난의 상황이 닥쳐오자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는 온데간데 없이 그들의 입술과 마음에는 불평이 쏟아져 내리기 시작한 것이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리를 높여 밤새도록 통곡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에 대한 확신은 사라지고 두려움과 부정적인 생각만 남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그 부정적인 생각은 생각으로 남지 않고 세 가지의 불신앙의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그 땅에 대한 부정적인 보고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밤새 하나님을 원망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노예로서 울부짖고 신음하고 있을 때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감사, 또한 생명이 살아갈 수 없고 무엇 하나 제대로 통제할 수도 또한 예측할 수도 없는 현실, 광야에 있던 자신들을 인도하고 지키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채 원망합니다.
이들은 고난의 상황에 놓일 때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또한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하고 떠나는 미성숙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에 또다시 고난과 그 위기 속에서 그들의 모습은 두려움과 원망, 불신앙으로 드러나게 되었던 것이지요. 그리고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원망으로 인해 하나님과 모세를 버리고 새 지도자를 뽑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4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이들은 지금까지 자신들을 이끌어 주신 하나님과 이 모세를 뒤로 한 채 다른 사람이면 더 낫겠지라는 마음으로 자신들을 이끌어줄 또 다른 지도자를 세우고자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이 세우신 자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마치 자신들이 모세를 선출하고 세운 듯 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를 자신들이 끌어내리며 다른 사람을 세울 권리가 자신들에게 있는 것 마냥 행동하고 있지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종살이하던 애굽 땅으로 돌아가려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이들은 계속해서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혹은 우리가 애굽 땅으로 돌아가자라고 외칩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거절하고 애굽을 또다시 의지하고자 하지요. 이와 같은 행위는 하나님 앞에 큰 죄였습니다. 이사야 31장 1절에서 3절에서는 애굽을 의지하는 자는 화를 당할 것이고 애굽의 도움을 받는 자는 엎드러져 다 멸망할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에스겔 17장 15절에서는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의 도움을 청하는 자는 언약을 어기는 자이며 악인, 그리고 죽음을 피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큰 죄, 또한 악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를 선한 일이라고 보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 노예로서 사는 삶을 택하고자 하지요.
하나님이 주신 좋은 땅, 가나안 땅이 아니라 자신들의 생각과 자신들의 판단으로 이전에 애굽에서 누리던 풍요를 누리고자 또한 그로 살아가고자 한 것이었죠. 그들은 위험이나 또한 어려움이 처했을 때 하나님이 아니라 애굽으로 돌아가자라는 말을 외치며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습을 보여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10명의 정탐꾼들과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다르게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땅을 또한 그 약속을 고백한 이들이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역시 이 12명의 정탐꾼들 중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같은 상황을 보고도 다른 정탐꾼들과는 다르게 가나안 땅에 대해서 보고하기 시작합니다. 다수의 사람들은 자신들의 상황과 또 자신들의 조건을 보고 말했지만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을 담대하게 고백했습니다. 먼저 우리 민수기 13장 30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아멘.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에 대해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며 다수의 정탐꾼들의 의견에 휩쓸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과 용기를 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가 그 땅을 취할 수 있으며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과 불신앙의 모습을 보이자 여호수아와 갈렙은 자신의 옷을 찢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의 14장 7절부터 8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아멘. 구약에서 옷을 찢는 행위는 마음에 느끼는 격렬한 슬픔이나 엄청난 고통을 상징하는 행위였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 가나안 땅을 버리고 애굽으로 돌아가자라는 말로 인해 가슴이 찢어질 듯 고통을 느꼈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행과 불신앙에 자신의 일처럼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팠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이들에게 다시 한번 자신들이 보고 경험한 땅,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실 가나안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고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을 말합니다. 다른 이들과는 다르게 여호수아와 이 갈렙에게 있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 가장 중요했던 것은 누가 더 큰 성곽을 가지고 있고 또 누가 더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고 또 누가 더 힘이 세고 키가 크냐와 같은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판단, 계획에 의존하는 것들이 그들의 관심의 대상이 아니었단 것입니다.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오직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순종이었기에 그들은 믿음의 눈을 들어 자신들의 상황을 바라보았습니다. 상황과 조건을 넘어서 신뢰한 주님을 믿고 의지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의지했습니다. 다수의 사람들이 이 가나안 땅에 대해서 현실적인 판단 혹은 상황 파악으로 부정적인 의견들을 말할 때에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가나안 땅을 굳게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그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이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고백하며 그러한 하나님을 담대하게 믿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자 한 것이지요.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일은 사람의 힘이나 계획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인간의 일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믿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사람의 기준이나 또한 사람의 생각이나 사람의 판단으로 그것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이 이루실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그 약속만을 믿으며 나아갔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붙잡고 나아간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현실적인 상황과 조건들을 뛰어넘게 합니다. 눈앞에 있는 것들에 머물지 않고 그 너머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지요.
이러한 여호수아와 갈렙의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있는 우리도 이와 같은 믿음의 눈으로 이 예배의 자리를 그리고 우리 삶의 자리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요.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에게 독점된 것도 아니고 또 어떤 한 사람에게만 부어지는 것이 아니듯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빠짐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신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우리 각자의 마음밭에 떨어져 열매를 맺는 것은 너무나 다릅니다. 어떤 이는 이 예배의 자리와 말씀을 통해 은혜를 충만하게 받고 돌아가는 반면 어떤 이들은 다른 것에 집중하고 다른 것에 시선을 두다 보내고 돌아갑니다. 이들은 동일하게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하고 기도를 드리고 갔지만 이들이 이 예배의 자리에 나서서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다른 모습임을 보지요. 먼저 은혜를 충만히 받은 이들은 자신이 받은 은혜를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나누려 합니다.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해 또한 우리의 이웃들을 통해 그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살아가지요. 또한 자신을 절망케 하는 고난의 상황을 마주했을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그 믿음 가운데 담대하게 그 상황을 이겨냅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믿음의 눈이 아니라 세상의 눈을 가지고 있는 이들은 어떠합니까? 내 생각과 내 판단에 불가능한 일이라면 좌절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며 부정적인 말들을 내뱉습니다. 주어진 상황과 환경과 조건이 조금이라도 틀어지면 절망하고 불안에 빠지곤 하지요. 하지만 오늘 우리는 어떠한 사람으로 고백합니까? 우리는 상황과 조건에 얽매이지 않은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입니까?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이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보면 우리의 문제가 작아집니다. 세상의 기준과 판단과 계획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문제는 아무것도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지요.
믿음의 눈으로 보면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기에 우리에게 닥친 어떠한 문제도 우리를 좌절하게 하지 못합니다. 그 문제는 우리에게 너무나 작은 일부가 되어 버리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축복하시고 그와 함께 일하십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가장 큰 복, 그 복을 누리는 이 시간 여기 모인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저녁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의 문제를 담대하게 바라볼 수 있는 주님의 자녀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담대히 우리의 삶을 나아가기를, 또한 부정적인 생각이나 판단이나 나의 계획이 아니라 주님의 뜻과 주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묻고 주님이 주신 약속 가운데 나아가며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말씀으로 깨워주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그 믿음의 눈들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계획이나 판단이나 우리를 엄습하는 그 부정적인 생각 속에서 주님이 주신 믿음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고 늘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의 눈들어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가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